1993kg 써있어. 오, 샤넬이에요. <laughs> 캐리어? 이건 뭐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하에요. 오늘은 제가 4월 달에 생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선물들을 이렇게 받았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고 이렇게 모아 모아서 가져와 봤어요. 또 올해 생일은 유난히 제가 현금을 되게 많이 받았더라고요. 원래는 선물들 이렇게 좀 주고받는 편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요즘 돈이 없는 거를 사람들이 아는 건지 뭔지 그래가지고 좀 짧고 굵게 읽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 수 10만원 감사해요. 남이 22만 2222원, 우리 하나 20만원, 자주 가는 그 소고기집 오빠가 있거든요. 77,777원 보내주셨어요. 뱅이 10만원, 빛나 10만원, 피구가 20만원 또 보내주셨고, 혜윤이 20만원, 형부가 또 20만원 주셨어요. 그 다음에 랑이 12만 3,456원 보내주셨고, 수환이 10만원, 백이 오빠 20만원 보내주셨고, 또 저랑 엄청 친한 혁이 오빠가 통 크게 100만원을 저 통장에 보내주셨더라고요. 엄마 할머니 해가지고 20만원 받고, 저희 언니도 20만원 받았고, 그리고 친구가 30만원 줬고, 친구들이 그 부침개로 이렇게 하는 거에서 50만원 줬어요. 그래서 총 한 400 조금 넘게 <laughs> 현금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살림살이에 힘든 어려운 살림살이에 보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거기서 반 이상을 일단 제 적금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좀 필요한 거 있으면 보태 쓰도록 할게요. 일단 감사합니다. 선물을 까볼게요. 뭐부터 깔까요, 정민씨?
개인적으로 저 검정 색깔 상자.
개인적으로, 네. 얘요?
아니요, 그 옆에 검정 색깔.
얘요?
네.
네, 이것부터 <laughs> 까볼게요.
이유 왜 안 물어보세요?
아, 이유 뭐죠?
그냥.
<laughs> 오, 샤넬이에요.
어, 진짜?
가방은 아니겠죠, 당연히. 아, 창스 오땅드르 빠르뺑 슈브? 아, 이거 헤어 미스트야. 제가 또 야무지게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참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생일 때 돼가지고 갖고 싶은 선물 리스트를 많이 해놨거든요. 또 그걸 또 야무지게 선물 다 해주셨더라고.
우와. 귀엽다.
헤어 미스트.
웨이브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기 샤넬요.
제가 얘가 참지 못하고 맨 처음에 이제 택배만 뜯었어요.
넥스트 샤넬.
이거는 바움 에상시엘? 아, glow stick, glow stick.
글로우 스틱이 뭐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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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이것도 제가 wishlist에 담아놓은 거.
나 되게 필요했는데.
근데 이건 또 좋은 게 이게 파우치까지 줬더라고요. 1+1 덤으로 받은 기분이랄까? 기분이 좋습니다. 어쨌든.
다음 검정 박스요. 아래 있는 거.
얘도 샤넬.
헐!
3 샤넬.
약간 저 검정 박스가 샤넬인가 보다.
검정 박스에 취급주의면 샤넬이죠.
아.
아, 이번에도 샤넬.
우와.
아, 이거 립밤인 것 같아요. 제가 립밤도 담아놨었거든요. 이거 색깔 있는 거. 이거 화이트 너무 예쁘지? 어? 색깔 없는 거네? 내가 이거 그 옵션 선택 잘못했나 보다. 난 색깔 있는 거 갖고 싶었는데. <laughs> 분명히 분홍색이었는데. 일단 감사해요.
이거 검정 박스예요.
이것도 취급줄이 붙어있어요. 샤넬. <laughs> 뽀 샤넬. 넥스트 샤넬 맞다 진짜 언니.
샤넬.
내 예상으로 body mist가 아닐까. 아, 헤어 미스트네요?
어?
아, 그럼 그게 body mist인가? 나 한 번 받으면 그거 숨겨놓기 하는데? <laughs> 안 겹치게? 이건 다른 거.
뭐야?
이게 또 헤어 미스트인데 다른 거, 다른 향.
머리카락에 관심이 많으시.
아, 그냥 저는 향에 관심이 많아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케이스. 너무 기분이 좋네요.
고려은단 뭐죠?
고려은단, 아, 고려은단.
좋은 원료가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좋은 원료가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고려원단에서 왔는데요. 아, 비타민C.
어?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아요?
아, 이거 비타민C 나 오래 먹었어.
제가 또 요즘 비타500을 엄청 챙겨 먹고 있거든요. 비타500 저희 집에 박스 두 박스 시켜놔가지고 오늘도 아침에 먹고 왔거든요. 요즘 비타민에 관심이 많은데 감사합니다.
검정색이요.
이거요? 이거는 이게 뭐냐면 아울렛 갔다가 네, 컨버스를 갔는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저 신발을 못 사게 하세요. 신발 너무 많으니까. 제가 나름 머리를 써서 곧 생일이니까 엄마한테 그러면 이거 생일 선물로 사달라. 그러니까 엄마가 또 거기서 어떻게 거절을 해요? 그래서 원래 핑크랑 민트를 같이 사주신다고 했는데 핑크가 없었어요. 너무 예쁘죠, 근데 색깔. 이걸 내가 어떻게 안 사고 배겨? 그래서 엄마가 근데 또 이거 주신 용돈도 <laughs> 주셨어요. 근데 그거 아니면 그 자리에서 저는 이걸 살 수 없었어요. 제 돈으로도 못 샀어요. 엄마가 못 사게 하니까. 저한테 져주셨죠? 너무 예쁘죠? 자랑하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저기 바로 앞에 있는 박스.
얘요?
네.
딥티크.
우와, 너 선물을 되게 좋은 거 받는다.
제가 그만큼 뿌려요. 저도 그만큼 돈이 많이 나갑니다. 1년 동안. 오, 일단 향이 <laughs> 좋은데? 근데 선물 너무 뜯기 아깝지? 근데 내가 봤을 땐 향초, 미니 향초 같은 거 아닐까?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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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제 친구 민식이가 보내줬다. 기억났네요. 이렇게 둬도 너무 예쁘지?
진짜 진짜 예쁘다.
하, 감사합니다.
바로 아래에 있는 거 좀 큰 거.
얘요?
네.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히녹스. 이거 근데 저 심지어 집에 있거든요. 옛날에 같이 일했던 광고 담당자님이 그분이 보내주셨어요. 이거 기억나요. 제주 편백수로 만든 천연 탈취 정화제 더 스프레이. 되게 기분 좋게 왔어. 이렇게 와가지고
케이스 예쁘다. 우와.
제 선물 받는 기분.
어.
이건 진짜.
완전 여자 방송 지대로 건드리네요.
<laughs> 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해서 빈 통에 넣는 건데 이렇게. 이거 좋아요. 저 쓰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그거요, 그거.
이거?
네.
얘도 취급주의 검은색이네요. 역시 샤넬이죠? 샤넬이라고 취급주의도 해주는 거야? 아, 이거 그거야. 립 마스크. 나는 이거 되게 클 줄 알았어. 이만한 건 줄 알았는데. 너무 귀엽지? 다음에 열어봐야지. 감사합니다. 넥스트 레벨.
여기 앞에 있는 조그만 거.
얘요?
네.
아, 아르마니 립 틴트. 인천 친한 동생이 술 먹다가 <laughs> 보내줬어요. 옆에 있는데 그 자리에서 제가 생일이라고 하니까 나 생일이야! 이랬더니 띵동 와가지고 보니까 이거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생로랑이에요? 얘는 왜 취급주의 없어? 뭐지?
생로랑 배워라. 생로랑 배워라.
아, 이거 현미 언니가 쿠션 봄에 신상으로 나왔다며 이거. 너무 예쁘죠? 아니 이거 자석을, 어머! 1993kg 써있어. 각인돼 있어요. 와우. 이거 원래 이렇게 누르잖아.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눌려.
어. 예쁘다. 벚꽃 같아.
이게 봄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이걸 사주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자마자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뚜시 에클라 글로우 팩트 쿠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안 적혀있네요.
나 이제는 진짜 아예 모르겠어. 아! 아쿠아 디 파르마.
너 되게 좋은 선물 많이 받았다.
이거 아마 디퓨저나 뭐 약간 이런 걸 것 같아. 제가 또 해놨었거든요, 이거를. 폭스 아니 폭스. 아, 벌써 향도 좋아.
우와.
스멜. 아, 브라운. 예, 이런 거. 감사합니다. 참 생일 때가 되면은 1년 동안이 너무 삶이 사실 힘들잖아요. 물론 선물도 좋지만 그래도 뭔가 나를 이렇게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잊고 있었던? 그렇게 하면서 아, 내가 그래도 지금 똑바로 잘 살아가고 있구나. 이 생일로 하여금 그 나머지 1년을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전 그래요.
그래 보여요.
열심히 뿌리고 다녔고. 얘도야.
그래?
얘도 아쿠아 디 파르마.
오! 하필이면?
근데 아마 다른 향일 거예요.
같은 향이, 잠깐 뜯기 전에 같은 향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만약에 같은 향이면 드릴게요.
진짜?
응, 같은 향이라면. 근데 아니지 않을까?
제발.
그녀는 그립톡을 잃고 디퓨저를 얻을 것인가?
그립톡이 깨졌어요.
자, 하나, 둘, 셋.
달라.
아, 뭐야?
달라. <laughs> 봐봐, 봐봐.
아닌데?
보세요. 이게 이름인 거잖아.
같네.
다르죠?
아니, 완전 같잖아.
보이시죠?
영어를 모르네요.
<laughs> 아니, 정민이 글자를 읽을 줄 모른대요.
그쪽으로 좀 약해.
그래서 그녀는 그립톡도 잃고 디퓨저도 잃었다. 나 순간 나 이거 진짜 혹시 같은 거일까봐. 감사합니다. 얘 뭐야? 얘 무거? 아, 에솝.
이솝이야.
이솝. 아, 이거 아마 핸드 워시인 것 같아. 내가 핸드 워시를 해놨었거든? 역시 맞아요. 감사합니다. 손 깨끗이 씻고 살게요. 폴로야!
우와.
뭐지? 근데 카카오 선물하기인데 내가 이거 받은 기억이 없는데? 폴로는 내가 기억을 하지 않았을까?
뭐?
기억났어요. 마스크!
마스크요?
마스크요.
폴로 마스크요?
네. 야, 근데 이게 너무 예쁘다.
오.
심지어 이거 하나 들어있거든요?
하나요?
어, 하나. 1000이에요, 1000!
예쁘다.
지금 안 끼실 거죠?
못 끼죠!
근데 솔직히 저기 말그림 하나 붙었다고 좀.
아니에요. 근데 난 이 파우치 너무 좋아. 너무 예뻐. I like it. 이제 생각났네. 이거 제가 옛날에 이거 아마 폴로 마스크 나오자마자, 출시되자마자 제가 아마 그 카카오 선물하기에 뜨자마자 제가 그거 해놨을 거예요. wishlist를. 언제 해놨는지 기억도 안 나. 감사합니다. 뭐지? 산타 마리아 노벨라.
와.
이거 아마 크림일 거예요. 그냥 바디나 피부 다 돼요. 얘 두둥집하다. 그 대표적인 크림 있죠? 얼굴 바르는 크림 동그란 거. 딱 그 냄새. 저 옛날에 그 냄새가 너무 좋아서 수분크림 그거 썼어. 아, 너무 좋아. 나 너무 사랑스러운 사람 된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산타 마리아 노벨라. 까기 너무 아깝지 않아? 아, 방향제. <gasps> 진짜 커.
우와.
기본적인 베이스 뭔지 아시죠? 그 향이 조금 다른 느낌. 여기 이거까지. 감사합니다. 야, 이거 되게 크다. 나 이렇게 묵직한 게 좋더라. 이건 뭐죠? 정하님, 스마일 제품을 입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laughs> 신이네요. 브랜드에서 주셨네요. 제가 또 스마일, 어머, 제가 스마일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죠? 스마일 티도 있고 또 스마일 티, 어머, 이 패치도 있고 무엇보다도 이 스티커가 마음에 드네요. 스티커 완전 내 스타일.
감사합니다. 제가 또 스마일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큰 거 하나 남았는데 전 이거 근데 뭔지 알아요. 이거 캐리어요? 캐리어? 러그! <laughs> 이건 제 wishlist는 아니었는데 남자 산드라박씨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게 카카오 선물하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제가 또 러그를 좋아하니까. 아우, 스마일! 제가 또 좋아하는 스마일. 힙한 이런 러그를 또 선물해 주셨어요. 그리고 친한 매니저 언니가 보미가 집으로 보내주셨어요. 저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를 제가 다른 색도 알아보려고 연보라도 있고 뭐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거 받은 날 당장 그날 술 마시려고 <laughs> 들고 나왔거든요. 이거는 제가 산 거긴 한데 키링 이렇게 달아줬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게 진짜 편해요. 이게 그냥
더러워지셨는데 벌써? 어머, 무슨 일이에요? 누가 봐도 쓴 가방이에요 지금.
되게 5번 연속 들고 다니긴 했거든요. 뭐. 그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고 되게 간단하고 깜찍하고 귀엽게 이렇게 딸랑딸랑 알라리 알라리 졸리 졸리 이렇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 간장에 절여진 그 루이비통 카드지가 엄청 오래 들고 다녀서 되게 친한 동생이 지갑을 딱 얘기를 하는데 제가 요즘 지갑 바꿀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반지갑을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동생이 사줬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지폐도 넣을 수 있고 카드도 여기 넣을 수 있고 여기 있는데 웃긴 거는 그 동생이 보기를 줬어요. 후보를 줬는데 이렇게 하늘색도 있고 이렇게 노란색도 있었고 이런 핑크, 이런 초록도 있었거든요. 제일 맨 처음엔 하늘색을 골랐었어요. 하늘색을 골랐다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제 씻다가 씻는데 뭔가 이 핑크가 딱 눈에 밟히는 거야. 이 친구는 실시간으로 지금 매장에서 사고 있는데 심지어 저희 화장실, 안방 화장실 잘 안 터져요. 그래서 젖은 상태로 핑크 해달라고 핑크 해달라고 이렇게 하고 제가 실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진 받은 걸로 이렇게 거울로 비춰보면서 저랑 뭐가 잘 어울리는지 이렇게 핑크, 하늘색 이 상태로 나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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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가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핑크로 받았어요. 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clears throat>
아니죠. 제 선물 안 드렸잖아요.
네?
저 선물 있어요.
뭐야! 어머! 아우! 야! 야, 바보야! 이거 뭐야! 제 브이로그 좀 보셨어요? 거기서 나온 이 그립톡이랑 이 스마일 반지들!
어떻게 샀어? 어디 갔어? 브이로그 장소를 갔어?
지하 2층이더라고요.
어, 맞아.
뒤에 팝업스토어 같은 거. 그래서 찾았죠.
대박.
그래서 정민 언니한테 그거 했죠.
야, 이건 좀 감동이다.
사고 싶어 했던 거를 보고서
정하가
장소를 봐가지고 직접.
자기 거는 안 끝났대. 완전 멋있게 말했어.
뭐라고?
네.
봐봐. 차마 그건 달라고 못하겠다. 나 지금 이거 보이세요? 아, 뭐야?
이건 초야, 초? 초?
이거 샀다고.
감사해요. 제 30번째, 아니다. 그 만 나이잖아요, 이제. 마지막 20대의 생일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선물 보내주셔서도 너무 감사하고, 꼭 선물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축하한다 한마디 이렇게 제 생각을 하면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또 올해도 정말 행복한 생일을 보냈습니다. 앞으로도 돈도 많이 벌고 적금 모아가지고 받은 만큼 또 은혜 갚는 까치가 돼보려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아껴 아껴서 잘 쓸게요. 너무 감사해요.